좋습니다. 좋습니다. Look at my shit. 좋습니다. Trap, trap, trap. 좋습니다. I got, I got. 좋습니다. 벌사치 벌사치. 좋습니다. 아메 아바이. 좋습니다. 삼촌 아재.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휘파람 휘파람. 좋습니다.
아, 오케이.
이게 바로 그 빌어먹을 랩이라는 겜두.
잘 먹었습니다. 네.
너도 나도 개나 소나 할 수 있는 겜두.
네.
키보드 위에선 그래 네가 제일 센두.
안녕하세요, 아쿠아최입니다. 오늘 월요일 첫 고정방송. 이번 주부터는 고정방송 시간대를 바꿨습니다. 매주 월요일, 금요일 고정방송 시간을 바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뭐 저희 채널은 같이 시간 되시는 분들 한 분이라도 한 분이라도 저랑 같이 저녁에 늦지막 저녁 하루를 마감하는 방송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배,
음.
연변배 먹고 싶어요. 이거 연변배예요, 뭐예요? 그냥 배예요, 그냥 배.
그래서 광고 아니에요.
음.
대박인 게 무엇이냐면은 그냥 이렇게 또 위에다 올려주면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알지? 쫀쫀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뺑뺑 도는 거 이렇게 거기서 일등상 <laughs> 안 걸리는 입구에서 안 걸리는 일등상이 걸렸습니다.
뺑뺑이. 입구에서 입구에서
화장품 세트를 받았습니다.
입구에서 뺑 돌려서 뺑 돌리면 따다다다 들어가면서 딱 걸리는 게 있어요.
그것도.
근데 박쌤 돌렸는데 일 등상 걸렸어요. 일 등상. 일 등상 걸려서 상품을 상품을 뭐 받았죠?
대박. 어딨어? 나 전전 막 기대도 안 하고 돌렸는데 띠용. 와!
일 등상 에이에이치씨 H, 에이에이치씨 이거 받아왔어요.
이거 받아왔습니다.
<laughs> 일 등상.
대박 아닐까 진짜. 나 깜짝 놀랐습니다.
아,
세상에.
참 당신 운도 좋아요. 어?
응?
운이 좋아.
뭐가?
당신이랑 나오고 있으면 같이 운이 좋아지는가 보다.
당신이 내 운을 많이 가져간 거지.
장난이에요.
당신 나랑 가시고 운이 운빨 완전 넘치세. 난 어렸을 때부터 운빨이 넘쳤어. 진짜.
와, 또 이런다 참.
어렸을 때부터 진짜 난 운빨은 정말 좋았어.
<laughs> 참 어처구니 없다 진짜.
그게 당신 만난 것도 운빨인가?
그죠?
아, 재수없다 진짜.
우리 둘이서 뭐 해가지고 하는 건 처음이에요. 아, 로또 사야겠네요. 아, 그런 거 안 합니다 저희는. 로또의 그 현혹받아.
아, 근데 그게 진짜네. 당신이랑 다니면서 처음으로 이런 게 맞힌 거네, 그지?
<laughs> 그죠. 상, 저도 생각도 못했어요.
음, 정말 나도 이제 아예 그냥 이제 그 꿈도 아니겠다.
아니, 뺑뺑뺑뺑뺑뺑뺑뺑 돌아가다가 섰는데 다시 거꾸로 돌아가.
오, 거꾸로 돌아가 성gem다 그게.
뺑뺑뺑뺑뺑뺑뺑 돌아가다가 딱 섰어. 일 등이야. 일 등하고 애매하게 딱 섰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딱 일 등이라고 축하 안 해주더라고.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사장을, 사장서 불러가고 사장이 이렇게 이걸 갖다가 꾹 누르니까 <laughs> 아.
어, 아, 어, 이게 뭐지? 일 등 했다가.
장모님의 음식은 최고죠. 아, 좋습니다. 아, 진짜 좋습니다.
최고의 대접을 받으려면 그쵸.
최고의 대접을 받으려면 장모님.
그러니까 위천해주지. 우리 엄마는 우리 엄마는 우리 신랑이 우리 집에 갈라 해도 무슨 우리 신랑이 자기 아들인 같으라지. 내 말 한마디도 못하게 하지 완전. 조그만 말해도 떼떼 어 무슨 뭐 어찌 어찌 하면서. 오, 내 봤을 때는 진짜 무슨 나를 낳은 게라 진짜 완전 아쿠아최 낳은 같더라면 내 보면은 진짜. 음.
아, 그렇게 해야죠.
무슨 뭐 해준 것도 없는데 무슨 그렇게까지 해준지 몰라 진짜.
당신은 구제했잖아요. 아,
연변에는 지금 있잖아요. 다 집에서 음식 아예 하고 이제 그냥 어떻게 하는가 밖에 나가서 그냥 식당에 가서 있잖아 같이 이렇게 한다.
어, 어.
어젠가면 솔직히 누기 하던 그 사람 다 힘들지. 그래 그래서 있잖아 요즘엔 다 집에서 하려고 하지 않고 있잖아.
어.
설 같은 날에는 그 음식점도 문화이니까 아예 하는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남자들이 와이프들 고생할까봐 나가서 먹자 그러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지 요즘에 여성들이 조금 이렇게 더, 더 크니까 여성 여성들이 좀 이렇게 위세가 더 올라갔으니까 있잖아요. 그냥 안 하겠다고 그냥 밖에 나가 먹는 거예요.
안 하겠다가 아니라 남자가 먼저 나가서 먹자, 당신 고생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남편이 아니에요. 웃기지 말라. 니 같은 사람이 어, 말 같지 않은 소리 나 진짜.
아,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laughs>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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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음. 추석 잘 보내셔.
고맙습니다. 예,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도 한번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바이바이.